글로벌 투자를 읽는 눈, 글로벌 ETF 트렌드입니다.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위해 배당주 투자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안정적이지만 성장성이 아쉽다는 단점이 있었는데 이런 한계를 보완해 나온 것이 2세대 배당 성장주라고 합니다. 기존 배당주와 어떤 차이가 있고 투자 전략은 어떻게 세워야 하는지 오늘 시간을 통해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경준 키움투자자산운용 ETF 본부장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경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처음 뵙는데 최근 이 국내부터 글로벌 증시 분위기가 굉장히 뜨겁습니다.
네.
이와 함께 ETF 열기도 뜨겁다고 하는데 최근 시장 분위기와 함께 ETF 수익률도 함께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지금 이제 국내 시장이 이제 3,500을 바라보면서 지금 국내 시장이 굉장히 달아오르고 있는데요.
네.
최근에 ETF의 성과를 잠깐 보시면은 지금 국내 주식을 이끌어가고 있는 쌍두마차라고 하면은 하이닉스랑 삼성전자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네.
삼성전자는 이제 최근에 HBM 이제 qualification 이슈로 이제 최근부터 이제 상승을 주도하고 있는 것 같고요. 원래 이제 SK 하이닉스가 어찌 보면은 최근에 국내 증시를 주도하는 주도주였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최근에 SK 하이닉스를 많이 편입하고 있는 유니콘 SK 하이닉스 밸류체인 액티브 ETF가 굉장히 좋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YTD 76%니까요. 굉장히 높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아래로 이제 중국 ETF들이 2등부터 9등, 9위까지 차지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중국 주식이 이제 딥시크라고 하던 딥시크 쇼크라고 하잖아요. 그 이후부터 중국 주식에 대한 관심이 많이 커지셨는데 그에 반해서 자금 흐름은 중국 시장으로 많이 흘러가지는 않고 있는 모습이 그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이제 자금 흐름 쪽 한번 보시면요. 재미있는 모습 볼 수 있는데요. 최근에 국내 주식에 대한 그 관심으로 국내 ETF들 많이 이제 자금 흐름으로 높이 올라가고 있는데요. 재미있는 포인트는 코덱스 200 선물 inverse 2X ETF가 이제 무려 1조 원의 자금이 유입됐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실 레버리지 inverse ETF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투자를 하시려면 그 사전 교육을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일반 투자자분이 아니라 굉장히 이제 저희 표현을 고인물 투자자분들이신데 시장을 굉장히 잘 아시는 분들이 이분들이 지금 시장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하락 베팅을 하고 있다 라고 하는 게 또 재밌는 특징이 아닌가 또 싶습니다.
네.
아마 국내 주식이 100% 투자자분들한테 어떤 신뢰를 가지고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그 외에 이제 S&P 500 그리고 대표 지수로 불리우는 코덱스 200 뭐 이런 나스닥 100 같은 상품의 자금 유입이 계속되고 있고요. 또 이제 최근에 월배당 상품 관심이 많으신데요.
네.
고배당 ETF들 그리고 covered call ETF가 한 파트를 차지하고 있고 그 외에 금현물과 채권으로도 자금 유입 확인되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제가 파이 차트도 그려왔는데요. 그냥 파이 차트로 보시면 국내 주식의 대부분의 자금이 이제 시장 대표 쪽으로 자금 흐름이 흘러가고 있다라고 저희가 볼 수가 있고요. 그 외에는 이제 배당 covered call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뭐 아나운서님 잘 아시겠지만 최근에 조방원이라고 해서 이제 테마주 ETF들이 이제 관심이 많았었는데 자금 흐름만 보면은 사실은 이제 일부 자금이 그쪽으로 가긴 했지만 주된 자금은 대표지수, 고배당 ETF 이런 쪽으로 흘러가고 있다라고 하는 측면은 우리나라 ETF 시장이 이제 좀 장기 투자, 안정적인 장기 투자 쪽으로 문화가 정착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또 다른 주목해야 될 포인트는 이제 배당 투자의 흐름이 바뀌었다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네.
뭐냐면 이제 기존의 국내 배당 투자는 대부분 미국 배당 중심으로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맞아요.
물론 이제 최근에 이제 국내 주식에 대한 관심, 정책 모멘텀 이런 것들이 주목이 되면서 이제 배당주, 국내 배당주로의 자금 흐름이 갑자기 이제 반전해서 미국 배당주에 대한 자금 흐름은 줄어들고 국내 고배당주로의 자금 흐름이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도 주목해 보실 만합니다.
그러네요. 네. 네, 지금 그래프만 봐도 확실히 핑크빛에서 푸른빛, 국내 고배당주로 이 자금 흐름이 유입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도 좀 궁금합니다. 어떤 이유에서 이렇게 국내 고배당주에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걸까요?
네, 최근에 이제 뭐 한 3년여간 미국 배당 투자가 투자자분들의 되게 주된 투자 테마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쵸.
그냥 그 배당 투자 붐을 이끌어왔다고 과언이 아닌데, 그 이제 슈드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슈드라고 하는 미국 배당의 배당 성장의 대표 종목인데요. 국내 ETF 운용사들 역시 이 슈드라고 하는 ETF들의 인기에 힘입어서 국내에도 이 배당 다우존스 혹은 이와 관련된 상품들을 다수 상장했습니다.
그쵸.
그 규모가 뭐 현재 이제 5.7조 원에 달하고요. 11개 관련 ETF가 있을 정도로 굉장히 활성화가 되고 있는데, 문제는 이 슈드로 대표되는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의 성과가 굉장히 저조하다는 게 최근에 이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연초 이후에 S&P나 나스닥 꽤 올랐죠.
네.
한 10%. 물론 국내 주식 증시만은 못하는데 S&P 500 같은 경우에 10% 이상, 나스닥도 15% 가까이 올랐는데 미국 배당 투자 같은 경우에는 4% 남짓 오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4월 달에 저희가 관세 쇼크 있었잖아요.
네.
이때 투자자분들이 미국 배당 투자에 기대했던 거는 이런 시장 상황에서 좀 방어해주는 모습을 기대했을 텐데 그러지 못한 부분도 투자자분들한테 좀 약간 안 좋은 이제 이미지를 줬었던 것 같고요.
그쵸.
근데 여기 추가로 가장 큰 포인트는 뭐였냐면 외국 납부세액 문제였습니다. 이제 갑자기 이제 세제 개편이 발표되면서 미국 배당 투자로 받는 배당의 15%를 이제 미국에 징수가 되면서 이제 이런 것들이 실효 배당을 감소시키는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의 불만이 굉장히 컸었습니다.
네.
사실은 원래부터 없었으면 상관없었는데 예, 줬다가 뺏는 게 제일 힘든 감정인데 이제 줬다가 뺏는 바람에 약간 이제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불쾌한 sentiment를 가지게 되셨고요.
네, 그렇죠.
사실 이 제도 개편도 이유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존의 외국 납부세 관련된 이슈가 원래는 이제 배당이 들어오면 외국 정부가 그걸 가져가고 이제 그 부분을 국내 국세청, 우리나라 정부가 그걸 채워줘서 나중에 이게 실현될 때 이제 다시 정부가 떼가는 그런 구조를 취했는데 미국 배당 투자가 너무 커지다 보니 그 환급액이 너무 커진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세제 개편이 이루어졌는데 이러한 부분들이 잘 알려지지 않는 부분도 있었고 특히 이제 절세 계좌나 연금 계좌에서 요 문제가 적용됐을 때 이중과세 문제가 발생을 했었습니다.
맞아요. 네.
그런데 이제 이 부분을 보완하고자 최근에 세제 개편도 다시 이루어졌는데 뭐 크레딧 방식을 이용을 합니다. 공제를 해주는 과거 이제 지금 낸 세금만큼을 크레딧을 쌓아놓고 나중에 찾아갈 때 그만큼 세금에서 까줄게 이런 메커니즘인데 사실 이 부분도 자세히 따져보면은 굉장히 긴 기간 이후에 이제 공제를 해주는 거고 또 이제 그 비율이 100% 해주는 게 아니어가지고 투자자분들이 이제 미국 배당 투자에 대한 좀 신뢰가 많이 약화되는 그런 문제가 생겼습니다.
네, 이 미국 대표 배당주로 알려져 있는 슈드, 우리 국내 투자자분들도 많이 투자하고 있고 관련해서 이 성과도 굉장히 좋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미국 증시는 사상 최고가 랠리를 이어가고 있는 반면에 슈드만 이렇게 조금 성과가 부진한 이유도 궁금하거든요. 왜 때문일까요?
네. 일단 슈드라고 하는 종목을 잠깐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미국의 슈왑 에셋 매니지먼트에서 그 S&P 다우존스 세계 최대 지수 운용사죠. 거기서 이제 발표하는 다우존스 US Dividend 100 Index라는 것을 추적하는 이제 US Dividend ETF, 슈왑을 슈왑 ETF라고 저희가 얘기를 하는데 슈왑 US Dividend Equity ETF입니다.
네.
2011년에 상장이 돼가지고요. 2011년 이후에 단 한 해도 배당금이 줄어든 적이 없고요. 10년 동안 연간 배당 성장률이 10%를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한 2022년에 기술주들이 폭락하면서 시장이 좀 하락했던 그런 국면이 있었는데 이 슈드는 좀 굉장히 탄탄한 방어력을 보여주면서 투자자분들의 어떻게 이목을 끌게 되는 이제 상품이 되었던 거죠.
네.
근데 이제 이 상품의 특성을 보시려면 이제 S&P 500, 저희가 시장이라고 이야기하는 그 S&P 500과의 업종 비교를 좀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업종 비교를 보시면 슈드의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섹터가 에너지, 그리고 두 번째는 필수 소비재 섹터입니다. 근데 반면에 그 시장의 S&P 500의 주된 섹터는 이제 1번 섹터는 정보기술, IT 섹터고요. 두 번째는 금융 섹터가 되겠습니다.
네.
이제 슈드라고 하는 종목의 이제 업종 구성이 기존 시장하고는 전혀 다른 구성을 보여주는데 최근에 시장을 이 IT주가 주도해왔다.
그쵸.
테크주가 주도해왔다는 측면에서 슈드라고 하는 이 종목의 성과가 저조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슈드의 방법론 측면에서 기본적으로 배당을 많이 주는 종목을 뽑고 그리고 그중에서도 건전성이 좋은 종목을 뽑는 형태의 방법론을 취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배당을 전혀 주지 않는 테크 섹터는 지속적으로 배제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쵸.
그렇다 보니까 굉장히 좋은 상품임에도 불구하고 개별 국면에 따라서 이렇게 저조한 국면이 발생될 수밖에 없는 태생적인 방법론의 한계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시장 하락기에는 빛을 발하는 슈드였지만 시장 국면에 따라서 지금은 조금 부진한 성과를 보여주고 있는 현실에 대해서 또 짚어주셨는데요. 그럼에도 여전히 배당주 투자에 관심 갖고 계신 투자자분들 많으시거든요. 요즘같이 배당을 적게 주는 테크주들이 시장을 주도하는 시점에도 어떻게 좀 대응을 하면 좋을지 궁금하거든요.
사실 이 배당 성장 투자, 슈드를 투자하시는 투자자분들은 이 단기 국면을 보시는 게 아니라 긴 호흡의 노후를 이제 준비를 하시는 그런 투자 관점에서 투자를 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거의 핵심 관점 중에 하나가 슈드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배당 성장률입니다.
네.
제가 슈드라는 종목을 저도 봤을 때 굉장히 놀라운 포인트가 뭐냐면 여러 이제 배당 ETF가 있는데 압도적인 배당 성장률을 보여줍니다. 기본적으로 시장에서 한 6% 정도의 배당 성장률을 가지고 있어요. 시장 기본적인 배당 성장률이.
네.
근데 슈드는 한 10% 이상을 가져가고 있다는 점에서 독특한 포인트인데요. 이 슈드를 활용한 전략의 핵심은 내가 이 종목, 이 주수, 이 보유 슈드라고 하는 종목의 보유 주수를 늘리지만 배당을 받아서 그 배당을 또 재투자해서 보유 수량을 늘려가면서 거기에서 나오는 배당금이 더더 점점점 복리의 효과를 가지면서 성장해 나간다.
네.
그래서 이 탄탄한 현금 흐름이 나의 노후를 보장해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게 되게 핵심적인 투자 전략인데요. 이런 슈드의 강점이 있기 때문에 이 투자를 포기하기보다는 좀 이제 보완해서 포트폴리오 측면에서 보완해서 계속 투자를 끌고 가시는 게 바람직하지 않느냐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대표적인 방법이 이제 나스닥 100, QQQ라고 불리는 종목이랑 함께 투자를 하는 거죠. 슈드의 아까 이제 방법론상의 문제점이 이제 테크주가 배제된다라는 건데요. 이제 QQQ를 같이 투자함으로써 그런 부분을 이제 보완할 수 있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는데요.
네.
사실 이미 투자자분들이 이제 이런 보완의 요소를 감안해서 이미 그렇게 투자를 하고 계십니다. 뭐 슈8QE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슈드 80, 뭐 QQQ 20 이렇게 투자를 한다거나 올 투자자분마다 다르지만 슈드 70, 뭐 QQQ 30 이렇게 투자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배당 성장 투자가 가지고 있는 배당과 그 기술주 분산 투자가 가지고 있는 어떤 성장의 요소들이 상호 보완하면서 기존의 배당 성장만 투자했을 경우에 느끼실 수 있는 FOMO를 방지할 수 있는 부분이 있게 됩니다.
다만 좀 이게 아쉬운 부분이 이제 배당 성장을 취하는 만큼 배당을 포기해야 되는 전략이기도 하거든요.
그쵸.
이제 그만 저희가 슈드를 적게 사는 만큼 배당금 낮아지잖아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성장을 함께 투자하기 때문에 상호 보완된다는 측면에서 굉장히 우수한 전략이다라고 이제 이야기할 수가 있고요.
그쵸.
이런 배당 성장 투자를 지속적으로 하기 위해서 또 업계에서는 또 2세대 배당 성장 투자라고 하는 것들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2세대 배당 성장 전략이라는 표현을 해주셨는데 정확히 어떤 건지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뭐 저희가 최근에 이제 2세대 covered call, 뭐 3세대 covered call 이렇게 표현을 하는 전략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네.
왜냐하면은 이제 기존의 전통적인 투자 전략에서 한 단계 나아가는 그런 발전들이 이루어 나가고 있는 것들에 대한 전략으로 이제 세대를 바꿔서 부르고 있는데요. 기존의 배당 성장, 1세대 배당 성장의 이제 특징이 필터링 방식을 취하는 겁니다. 배당을 많이 주면서 건전하면서 그리고 그 배당이 성장하는 기업들을 찾는 건데 꽤 어려운 프로세스라고 할 수가 있고요.
네.
그런 기업들이 굉장히 드물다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특정 필터링 방식을 취하다 보면 이제 어떤 특정 섹터, 배당이 낮은 섹터가 완전히 배제되는 그런 문제들이 발생을 하는데요. 2세대 배당 성장 전략이란 건 뭐냐면 기본적으로 고배당주 그리고 고성장주를 고정 비중으로 투자를 해서 이제 고성장주가 고성장주인 이유는 성장을 많이 하기 때문이잖아요.
그쵸.
당연히 배당주보다 성장을 많이 하겠죠. 그 성장분을 매도해서 배당주를 추가적으로 매수함으로써 배당주의 보유 수량을 늘려나가는 구조입니다.
네.
그래서 배당 성장을 기업의 어떤 경영 성과나 어떤 배당 정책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고배당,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을 보유주의 수량을 늘려가는 구조로 배당 성장을 이루어내는 방식을 이제 2세대 배당 성장 전략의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네.
배당주만 투자했을 때 배당주의 함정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함정에 빠질 수가 있는 부분을 이제 성장주랑 같이 투자를 하면서 보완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측면도 기존의 배당 성장과 성장 전략과 차별화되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걸 2세대 배당 성장 ETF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네, 2세대 배당 성장 ETF 전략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그 배당주와 함께 성장주는 요즘 좀 잘 나가는 AI 테크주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맞습니다. 네, 지금 제 생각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현재 AI로 이루어지는 거는 예전 IT가 나타나서 어떤 새로운 비즈니스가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AI라고 하는 기술이 전 업종으로 퍼지면서 생산성의 어떤 혁신을 가지고 있는 국면이거든요.
네.
그래서 최근에 이제 가장 주목하셔야 될 성장주는 AI 테크주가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고배당주와 함께 또 요즘 잘 나가는 AI 테크주의 결합으로 배당과 성장을 동시에 추구하는 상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2세대 배당 성장 전략 ETF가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국내에는 최근 이제 2세대 배당 성장 전략을 표방해서 상장한 상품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 9월 2일 날 상장한 키움 한국 고배당 and 미국 AI tech, 그리고 9월 23일에 상장한 키움 미국 고배당 미국 AI tech ETF, 이 두 종류가 지금 현재 상장이 되어져 있고요.
얼마 안 됐네요. 네.
사실 이 키움 그 한국 고배당의 미국 AI tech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성장성은 국내에서 좀 찾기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해서 해외에 미국의 이제 AI tech주에 투자를 하면서 거기에서 발생하는 수익의 상승분을 한국 배당주의 보유 수량을 늘려가는 구조로 이제 구현이 되고 있고요.
네.
미국 고배당 and AI tech ETF 같은 경우에는 미국 AI tech에 투자를 하면서 미국에서 가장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들의 이제 보유 수량을 확보해 나가는 그런 ETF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각각의 또 재미있는 특징들이 있는데요. 한국 고배당에 이제 투자하는 키움 한국 고배당 and AI tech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제적인 어떤 특성이 있습니다.
네.
뭐 손익통산이라고 해서 투자자분들께서 미국 AI tech ETF랑 고배당주에 각각 투자했을 때에는 미국 고배당주에서 수익이 났을 때에는 여기에 대해서 세금을 내고 국내 고배당주 손실은 그냥 손실을 떠안게 되거든요.
네.
근데 이걸 함께 투자하는 경우에는 손익통산이 일어나는 그런 특성을 가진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계좌나 ISA 계좌에서 투자하셨을 때 그 효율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고요. 미국 고배당의 AI tech ETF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존 슈드를 이제 슈드의 어떤 단점을 보완하면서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투자자분들께서 아까 말씀드렸던 슈팔QE라고 하는 투자 전략을 하나의 ETF로 편리하게 투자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가장 큰 장점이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9월 초에 상장한 키움 한국 고배당 미국 AI tech ETF와 또 정말 최근에 상장을 한 키움 미국 고배당 미국 AI tech ETF, 이 배당 성장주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성장주 ETF 일부 투자하는 전략, 이 슈팔큐의 장점은 가져오면서 단점은 보완한 상품이다라고 우리가 좀 해석을 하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그 아까 전에 슈팔QE 투자 전략의 이제 문제점이 굉장히 좋은 전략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배당주를 줄이고 성장주를 늘림으로써 전체적인 배당금이 감소되는 효과가 있었잖아요.
네.
네, 이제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배당주에 투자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배당 성장주의 어떤 배당 수익률이 뭐 3%대다라고 하면 고배당주는 뭐 4%, 5%까지 올라가거든요.
네.
그거를 70% 정도 투자를 하면 배당 성장주에서 기대하는 배당 수익률이랑 비슷하게 나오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빈 30%를 통해서 성장주에 투자를 함으로써 이 배당 수익률의 감소를 최소화하면서 성장에도 같이 투자하는 그런 효과를 가지게 된다라는 측면에서 이제 기존의 그 슈드 8 QQQ2에 투자하는 전략보다 좀 한 단계 위, 상위 호환되는 전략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네. 네.
저희가 기존의 슈드나 QQQ 전략 같은 경우에는 각각 100종목씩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100종목씩 100종목씩 투자하면은 약간 중화된 특성을 가지게 되는데 고배당주 뭐 20종목, 소수 종목, 그리고 테크 종목, 소수 종목을 이제 각각 투자를 해서 각각의 특성을 극대화해서 장점은 부각하고 단점은 좀 이제 완화시키는 그런 형태의 분산 투자가 가능하게 돼서 기존의 투자 전략과는 차별화되는 포인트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배당도 챙기고 주가 상승에 대한 수익까지 챙겨갈 수 있다라는 면에서 지금 반드시 좀 주목해 봐야 하는 ETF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슈드라든지 배당 투자하시는 분들은 안정성에 대한 기준이 높잖아요. AI 테크주는 아무래도 조금 변동성이 큰데 투자에 대한 리스크가 조금 커지는 건 아닐까 염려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거든요. 어떻게 보실까요?
맞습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투자하는 경우, 성장주를 결합해서 투자하는 경우 당연히 투자 위험은 배당 성장주가 가진 위험에 대비해서 높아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저희가 이 배당 성장 투자가 가지고 있는 내재적인 문제가 뭐였었냐면 FOMO였잖아요.
네.
이제 다른 시장에 올라갈 때 쫓아가지 못할 위험.
그렇죠.
사실 성장주를 투자함으로써 늘어나는 투자 위험보다 FOMO 리스크가 더 크다고 판단되는 거거든요.
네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분산하는 배당주와 성장주를 같이 분산했을 때 나타나는 위험 분산 효과가 굉장히 크거든요. 이렇게 분산해서 투자하는 경우에는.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는 또 하락할 때 아까 전에는 성장주가 상승하면은 이걸 팔아서 배당주를 매입한다 말씀드렸잖아요.
네.
근데 이건 장기적인 추세에 대한 이야기고 단기적인 관점에서 성장주가 하락하고 이제 배당주가 상대적으로 높은 경우에는 배당주를 매도해서 성장주를 매입하는 그런 장치도 메커니즘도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하락장에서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굉장히 유효한 전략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당연히 안정성 면에서는 변동성에 대한 리스크가 존재하겠지만 그보다도 지금 시장 흐름을 놓고 봤을 때 오히려 성장주에 투자하지 않음으로써 발생하는 수익률 저하 리스크가 더 크다. 나는 장기적으로 배당도 챙기고 테크주 주가 상승에 따른 수익률까지 챙겨가고 싶다 하시는 투자자분들께서는 이 고배당주와 성장주를 결합해서 배당과 성장, 분산 효과와 함께 수익성과 안정성 모두 챙겨갈 수 있는 2세대 배당 성장 전략 ETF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오늘 소개를 해주신 키움 한국 고배당 미국 AI 테크 ETF와 키움 미국 고배당 미국 AI 테크 ETF 함께 주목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세계를 잇는 투자 글로벌 ETF 트렌드로 쉽고 안전하게 오늘 글로벌 ETF 트렌드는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